그리고 이게 소리 맛집이거든요. 착착탁. 안녕하세요 여러분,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페인팅, 그 다음에 사진 편집, 그리고 영상 편집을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투어박스 제품의 리뷰 영상입니다. 투어박스 측에서 엘리트 모델을 사용을 해보라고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협찬 제품이고 한 달 조금 넘게 사용을 해본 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 마우스랑 키보드만으로 작업을 할 때 너무 손목이 아파서 이런 부가적인 제품에 대해서 조금 경험이 있어요. 저는 타블렛이랑 작업을 하기 좋은, 약간 조금만 움직여도 빠르게 커서가 움직이는 버티컬 마우스를 사서 쓰곤 했었는데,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하면 좋은 점이 속도도 올라가지만 장기간 작업을 했을 때 손목 같은 그런 피로도 같은 것들이 확실히 좀 덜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이 제품의 가격대가 그렇게 저렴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에 대한 뭔가 소개 영상 이런 거보다는 실사용자의 리뷰가 조금 더 구매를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영상편집 프리미어 프로에서 작업을 했을 때 어떤 장단점들이 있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사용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있고 이번에 캡컷에서도 추가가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를 눌러보시면 사용 프로그램들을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손을 딱 얹었을 때 손 크기랑 딱 맞는 그런 느낌인데, 저는 손이 좀 작은 편이어서 이 제품이 조금 더 크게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올려놓았을 때 일단 불편하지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딱 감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모든 버튼을 눌렀을 때 멀어서 불편하다라던가 아니면 클릭을 하기 힘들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원래는 컬러가 3가지 정도 있었는데 다른 컬러들이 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퍼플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갖고 싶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ON을 해준 다음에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는 제품이고, 투어박스 콘솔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블루투스 추가 후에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블루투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깜빡깜빡 하면서 페어링이 되거든요. 그런데 일단 이 부분은 설명서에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그냥 보고 따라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 창이 바로 사전 설정 세팅이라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지만 저는 제 작업 환경에 맞게 다시 세팅을 했어요.
그런데 이 세팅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좀 귀찮고 헷갈리거든요. 어디에 뭘 했는지 너무 헷갈려가지고 저는 패드에다가 이렇게 적으면서 세팅을 했어요. 좀 아날로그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면서 그때 확인을 했었는데 이게 HUD 요 부분에 기능이 하나 있는데 저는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이제 알았는데 이걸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기능을 또 쉽게 설정을 또 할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요. 이 십자가는 위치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 불투명도, 크기, 너비 원하는 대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편집을 할 때 거의 시작 단계, 그 다음에 마지막 점검 단계에서 이 투어박스를 정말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세팅을 하는 게 시간이 좀 걸렸어요. 아무래도 내 손에 맞는 곳에 자주 쓰는 기능들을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해보면서 세팅을 했고요. 안 쓰는 제품을 쓰니까 적응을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귀찮은 걸 다 끝내고 세팅을 다 끝내고 적응이 딱 되는 순간 정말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저는 키보드 단축키도 제 손에 맞게 좀 바꿔놓은 상태였거든요. 이 투어박스를 세팅할 때도 내가 바꿔놓은 단축키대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세팅을 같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눌렀을 때, 두 번 눌렀을 때, 두 가지를 같이 눌렀을 때 이렇게 다 조합이 가능한데요. 저는 기계치여가지고 이런 거를 빨리 좀 잘 못 배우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몇 가지를 해놓고 적용이 되면 또 추가하고 적응이 되면 또 추가를 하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개 이상, 3개 이상 이렇게 눌러야 되는 단축키들을 여기에 세팅을 해놓으면 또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몇 번 하면서 바꾸고 바꾸고 해서 저한테 편한 대로 세팅을 해놨는데 제일 편했던 기능이 이렇게 다이얼로 빨리빨리 영상을 본다거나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빠르게 보고 싶을 때가 정말 많거든요. 속도별로 이렇게 다이얼로 조절이 가능하게 해둬가지고 요렇게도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클립별로 띄어서 보거나 1초 단위로 보거나 이렇게 할 때도 많이 사용을 했고, 아, 내가 이 부분은 수정해야지 아니면 바꿔야지 하는 부분에 마커를 추가를 하는 편인데 이 마커 추가하고 다 삭제하는 거 이런 것들도 설정을 해놔서 잘 썼었어요. 그리고 전후로 되돌아가는 거, 시퀀스 확대 축소 요렇게가 정말 많이 처음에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컷 편집 툴을 모아놨거든요. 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 선택되게끔, 그다음에 얘는 V, 이거는 캡처 버튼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게 설정하는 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설정할 수 있는 칸으로 다 되돌아가거든요. 그 부분도 나름 편했고 이런 식으로 이런 단축키 설정을 할 때 한글로도 검색을 해도 찾을 수 있고 기존 단축키로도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축키 설정하는 창을 보면 이렇게 단축키들을 한 번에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단축키 공부도 좀 됐던 것 같고 이렇게 많은 단축키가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좀 하면서 이 단축키들을 여기에 잘 적용을 시켜 놓으면 정말 빠르게 편집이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단축키 설정을 잘 해놓으면 이런 투어박스 같은 제품들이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처음엔 좀 했었거든요. 진동이 오는 이 느낌이 묘하게 손이 가더라고요. 약간 편집하는 그 손맛이 있다랄까? 괜히 키보드 해도 되는 거 <laughs> 약간 한 번 더 건드려서 해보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적응을 잘하면 두 개를 나눠가면서 또 잘 쓰게 되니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저도 조금 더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추가를 해서 계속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 나는 단축키 사용이 좀 어렵고 외우기도 힘들고 이런 세밀한 작업들을 키보드와 투어박스만으로 최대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편집 속도도 올라가고 작업 환경도 좀 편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조금 조금씩 이제 이 키들을 늘려가면서 저도 전문가처럼 착착탁 이렇게 편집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마 편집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제품을 한 번쯤은 찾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 투어박스 제품에서 제공되는 프로그램들을 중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하시면 활용도는 훨씬 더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제품 구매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